여러분, 제가 과거에 직장인 부업러로서 안 됐던 부업은 몇천 원부터 잘 됐던 부업은 수백만 원까지 벌어봤잖아요. 직장을 그만두고 부업만 해서 300에서 500만 원 정도 벌 수 있다? 솔직히 부업 유튜버로서 말씀드립니다. 그만 좀 속으세요. 오늘은 부업 고민이 많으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장을 다니면서도 부업으로 현실적으로 딱 100만 원씩이라도 벌어보자고요. 안녕하세요. 돈벌레 소연입니다. 5개월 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일단 작년에 쉴 틈 없이 부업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제 채널 부업에 대한 질문들을 너무 많이 주셔서 설명도 드리면서 바쁜 세월을 좀 보냈는데요. 정말 많은 관심과 응원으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정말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나요? 어떻게 하나요? 정말 많이들 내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원초적인 궁금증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느낀 가장 큰 점은 이렇게 간절하게 부업으로 돈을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이렇게도 많구나. 그리고 허무맹랑한 금액이 아닌 본업을 하면서 현실적으로 한 달에 100만 원을 벌고 싶어요 라고 말씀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업 유튜버처럼 과장된 부업 말고 한 달에 현실적으로 딱 100만 원 벌 수 있는 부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부업을 실제로 해보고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준비하느라고 조금 늦어졌네요. 잠시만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3개월 동안 벌었던 부업 전용 통장인데요. 세 달 동안 총 수익은 415만 원. 이렇게 첫 달에 110만 원, 두 번째 달에 123만 원, 세 달 차에는 182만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부업으로 돈을 벌면서 느낀 한 가지는 이 부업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만 돈을 벌고 있었던 구조더라고요. 왜냐면 이 부업은 모르면 아예 시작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당장 따라 하신다면 누구나 100만 원을 벌 수 있을 거라고요. 믿기 힘드시죠? 그래서 오늘 어떻게 이 구조로 돈을 버는지, 어떻게 시작하는지 쉽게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부업 구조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이런 그룹화되어 있는 삼성, 하나, 교보, 메리츠 등 대기업에서 우리 이용자가 되기만 하면 현금을 적게는 몇만 원부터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주겠다 하는 광고를 보신 적 정말 많으시죠? 이렇게 대형 그룹 회사에서 소비자 한 명에게 현금까지 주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건 바로 독점화를 위해서입니다. 그룹들의 자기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더 끌어당기기 위해서 광고 선전비만 1년에 수백 수천억씩 사용하면서 자기네들 소비자를 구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근데 문득 저는 이렇게 수백 수천억을 쏟아도 과연 이익이 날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가능하겠구나라고 느낀 게 바로 그룹의 계열 분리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증권에서 이렇게 7% 최대 300만 원까지 줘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라고 하실 텐데, 이 하나그룹은 하나증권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생명, 하나은행, 하나증권 등 다양한 계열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룹의 자본력을 믿고 수입의 원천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주면서 이용자를 모집을 하는 거더라고요.
왜냐면 기업에서는 이용자 한 명의 가치가 이렇게 크다고 생각하니까요. 제가 또 다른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쿠팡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불과 4년 전까지만 해도 기업 적자가 1조 7,097억을 손해를 봤었거든요. 근데 새벽 배송, 무료 배송, 로켓 배송 등 이렇게 소비자에게 확 체감을 될 만한 이벤트를 획기적으로 함으로써 시장 점유율을 높여서 창립 이래 연간 흑자를 갱신하면서 시장에서 1등을 한 거죠. 무려 1조 7천억을 손해봤던 회사가요. 그래서 이런 대기업들은 항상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이벤트와 캠페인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런 기업들에서 2025년도부터 이 마케팅의 트렌드가 조금씩 변했는데 이 마케팅 비용을 TV나 소셜미디어로 광고를 하는 것이 아닌 이용자에게 직접 보상을 주는 형식으로 바뀌었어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느꼈지만 이 구조가 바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핵심입니다. 저는 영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3달 동안 이런 리베이트를 통해서 하루에 적게는 5만 원, 많게는 20만 원까지 매일 꼬박 리베이트를 꾸준하게 받으면서 이렇게 수입 창출을 했습니다. 이 보상과 혜택은 일회성이 아닙니다. 일회성 단순 이벤트였다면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지도 않았어요. <laughs> 이런 혜택을 한 사람당 일회성 이벤트로 지급되는 게 아닌 평일 영업일 기준 하루에 매일 1일 1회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제가 이 부업을 소개시켜드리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근데 이렇게 현금으로 리베이트를 평생 해주는 곳이 있겠어요? 아유, 당연히 아니죠. 보통 이렇게 자기네들 목표 고객 유치만 하면 사라졌다가 다시 생겼다 하는 곳이 많은데 우리는 꾸준하게 벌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용했던 N사 같은 경우에는 경쟁사들 중 가장 리베이트 리워드가 크고 길게 해주는 곳이 올해 9월까지는 유지된다고 하네요. 단 고객 유치 목표 달성 시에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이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 또 하나! 그러면 이용을 하고 지급을 받게 되는 건가요? 이거 역시 아닙니다. 사실 이용을 하고 보상을 하는 것 메리트가 크게 없잖아요. 이 리베이트의 또 다른 장점은 일반적인 은행 카드사 캐시백처럼 이용을 하고 일정 이용 금액을 다음 달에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이런 후지급 조건이 아니라 앱 설치, 지갑 생성, 이용 가입 이런 간단한 조건들 중 하나만 충족하셔서 이 리베이트를 이용과 동시에 선지급을 받는 게 핵심이에요. 즉, 이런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마케팅 비용 대신 소비자에게 직접 보상을 주는 곳을 찾아 지급받고 이용만 하면 끝! 되게 간단하죠. 혹시나 그 사이에 종료가 돼도 정보 공유 커뮤니티에 입장하시면 언제 어디서 이벤트가 열리고 보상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요즘 뜨는 부업 정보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끝으로 제가 이런 온라인 부업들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절대 돈을 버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원리로 움직이는 부업들은 돈을 못 벌고 시간 낭비만 하는 경우가 되게 다반사예요. 왜냐하면 복잡한 원리로 돈을 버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시간 소요나 그 원리를 가르쳐준다면서 강의나 전자책 등을 팔면서 어느 특정 소수만 돈을 버는 현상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부업 소개시켜드려야겠다 생각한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이 리베이트 보상은 누구나 조건 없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리베이트 보상이나 인센티브가 남에게 가는 게 아닌 나에게 오는 거니까요. 누구나 휴대폰만 있으면 하루 10분으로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시작 방법, 저도 할 수 있나요? 이런 간단한 질문이라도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다음에도 똑똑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으로 찾아뵐게요. 솔직히 구독과 좋아요는 양심껏 필수인 거 아시죠? 안녕히 계세요.